아, 안녕하세요. 섬진강물티비입니다. 비 오는 날 산책하면서 어, 실시간 스트리밍 틀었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하는 어, 생방송이 돼가지고 좀 서툰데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자. 길거리에 저희 산책로에 뭐가 있나요? 아, 지금 탐스러운 양파 많이 컸죠? 햇양파입니다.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는 어, 요거는 참깨고요. 참깨. 그 다음에 앞에는 지금 마늘인데 가물어서 어, 이번 비로 어, 좀 더 커야 한 이 주 정도 있으면 이제 마늘 뽑을 때 됐습니다. 마늘 뽑고 이모작으로 이제 예, 또 모내기 해야 되겠죠. 지금 모내기 하려고 지금 어, 물 받고 있는 중입니다. 예, 농수로 지금 물을 아주 시원하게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여러분들, 어, 이거 산딸기죠. 산딸기. 자, 비가 부슬부슬 잘, 뭐 알맞게 비가 오는데, 아, 지금 기분 상쾌하네요. 이렇게 산책하는 것도. 자, 옆에는 지금 모판입니다. 현대식 모판이죠. 이걸 이제 모, 어, 이항기로 모를 심는데요. 이게 모판 하나에 아마 열 평 정도 이렇게 심을 수 있는, 어, 모판입니다. 옛날에는 모자루를 시-, 실제 파종을 해가지고 했었죠. 자, 저 멀리 아주 외롭게, 어, 왜가리 한 마리가 아주 비를 맞고 혼자 뭔가를 생각하고 있네요. 좀 당겨 보겠습니다. 한번. 어, 안 당겨지네. 어, 당겨지네요. 네, 보이죠? 왜가리.
아, 저 왜가리는 저희는 개구리나 들쥐들 뭐 닥치는 대로 다 먹습니다. 이거 아주 어마어마한 포식자죠. 백로 위에 있는 왜가리입니다. 자, 화면이 안 좋기 때문에 다시, 예, 돌아가겠습니다. 자, 유튜브 실시간, 어, 스트리밍 방송은, 어, 개인정보 및, 어, 자, 운무가 끼어 있는, 예, 아주 서정적인 <laughs> 풍경입니다. 예. 자, 뭐 요란 떨지 않고 그냥 조용하게 이렇게 스트리밍 하는 것도 괜찮네요. 지금 날아가는 비둘기, 어우, 어, 저도 둥지를 찾아가야 되겠죠. 날개를 젖지 않기 위해서. 지금 텃밭에 다녀가는 길에, 예, 여러분들 같이 실시간 방송하고 있습니다. 앞에, 에, 여기 보이는 이게 공룡알이라 그러죠. 이게 실제, 에, 전문 용어는 곰포사일러, 곰포사일리지라 그러죠. 곰포사일리지. 저게 예전에 저게 한 오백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저게 예전에는 작년까지만 해도 한 오만 원, 육만 원인데 저게 또 사료값이 엄청 올랐대요. 저게 한 팔만 원, 구만 원 정도? 예. 정확한 시세는 모르겠지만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고 그러더군요. 하여튼 물가가 천정부지로, 예, 치솟고 있습니다. 아, 한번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 혹시나 해서, 어, 여러분 저 또 노파심에서 이렇게 이 지금 논두렁을 태웠는데 트럭 오른쪽에는 바로 야산이죠. 이게 바람 불면 바로 불 옮기 붙습니다.
요거 우리 저, 어, 논 주인께서 깔끔하게 이렇게, 에, 뭐 곤충도 태우고, 예전에는 이렇게 많이 태웠죠. 예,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 지금 다행히, 예, 산불이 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만은 이런 행위는 바로 신고 들어갑니다. 예, 그럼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도 지금 텃밭을 관리하고 있는데 뭐가 있는지 볼까요? 어, 저 앞에 지금 꽃 핀 거 있죠, 저게. 저게 방풍나물입니다. 방풍나물. 그 다음에 앞에 저게 두릅이고요. 오른쪽 그거, 어, 도라지, 도라지도 심겨져 있네요. 자, 아카시아. 아카시아 찔레 향기 지금 막 그윽합니다. 지금 비가 와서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만, 야, 이게 혼자 이렇게 비를 맞으며, 어, 걷는 것도 뭐 그런 대로 괜찮네요. 자, 또 산책길에 뭐가 있는지 볼까요? 아, 이게 오디입니다, 오디. 예, 아, 예쁘죠? 이게 좀 자네요. 어, 어느 지금, 어, 어느 정도 익었습니다. 이렇게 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이게 시커매지면 익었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새들의 영, 어, 뭐 영양소죠. 익으면 우리 저 새들이 간식으로 아주 좋아합니다. 예, 뽕나무에 있는 오디. 우리 어릴 때는 오돌개라 그랬죠. 오돌개. 정말 흠씬 따먹었습니다. 먹을 게 없으니까. 옛날에 또 누에도 키웠거든요. 자, 또 이동합니다. 자, 비에 한 흠뻑 젖어가지고 나팔꽃. 야, 이 산딸기, 환삼덩굴.
자, 여러분들, 예, 남자들이 좋아하는 부추. 와, 이거는 아주 영양가가 좋아서 그런지 엄청나게 탐스럽네요. 슈. 자, 이게, 예, 산딸기입니다. 자, 이게 지금 조금 있으면 이게 강남콩하고 완두콩하고 지금 많이 나오는데, 에, 이거는 지금, 어, 강남콩입니다. 강남콩. 완두콩. 구분해야 되겠죠. 저도 구분 잘 안 됩니다. 자, 여기, 어, 여기도 수박 심어놨네요. 어, 수박, 수박 참 여기 심어놨네요. 여기도 네 그루, 아, 네 포기. 양파는 비 맞으면 안 되는데, 뽑아놔가지고 비 맞으면, 이 양파, 감자는 비 맞으면 금방 썩어버리죠. 네. 자, 이건 또 뭡니까? 야, 참깨. 열려라 참깨. 참깨 많이 심겨 있네요. 자, 일모작 지금, 어, 모내기 하기 위해서, 어, 트랙터로 지금 다 갈아놨네. 여기다가 이제 아까 그 모판 있잖아요. 모판 올려서 이항기로 그냥. 요즘 전부 기계화 이렇게 농사를 짓다 보니까 금방 또, 어, 옛날에는 뭐 농번기, 농한기 뭐 <laughs> 이래 샀는데 실제 농, 농번기 한 일, 이 주면 끝나버립니다. 어, 전부 기계화로. 요즘 최소 오백 평, 오백오십 마지기에서 백 마지기? 농사 지으시는 분들 거의 뭐 수주를 따져서 백 마지기 이상 지어야, 예, 우리 저 월급, 월급쟁이들, 예, 봉급 수준 된다고 그러죠. 아, 이게 지금 완두콩인 것 같아요. 완두콩. 이 호랑이 무늬 있는 그게 강남콩이잖아. 강남콩. 완두콩. 자, 이거는 이제 시금치인데, 아, 씨 받으려고. 항상 이제 외롭게 서 있는 우리 보더콜리 보리 한 마리가 외롭게 농장을 지키고 있네요.
자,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여러분 함께 하겠습니다.